안녕하세요. 분석 유튜버 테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갓밸리 스토리 분석에 이어서 록스 해적단과 해군이 전투하는 스토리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록스가 갓밸리로 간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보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년 전 록스는 자신의 부하들을 이끌고 갓밸리에 쳐들어갑니다. 그곳에는 천룡인과 거프가 이끄는 해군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 두 세력은 곧바로 치열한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 전쟁을 설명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하지만 록스와 거프에 가려져 비중 있게 다루어지지 않은 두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센고쿠와 흰수염입니다. 흰수염은 록스 해적단의 선원으로서 갓밸리에 쳐들어갔었으며, 센고쿠는 그 당시를 기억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갓밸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둘의 인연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何？
그리고 갓밸리 전쟁 당시 이 둘의 역할은 작전과 지휘를 맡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둘의 지략 싸움은 마린포드에서 싸운 정상전쟁으로 알 수 있으며, 놀랍게도 여기서 갓밸리 전쟁의 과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근거들을 하나씩 찾아보자면, 첫 번째로 흰수염이 마린포드에 등장하며 내뱉은 대사입니다.
何十年ぶりだ、戦国。
여기서 몇십 년이라는 대사를 통해 이때 당시는 아, 오랜만에 만난 사이구나 라고 짐작했을지 모르지만 지금 다시 보면 삼십팔 년 만에 만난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정적 근거!
ケリをつけようぜ。海軍。
흰수염과 센고쿠는 한번 싸운 적이 있으며 이 둘은 서로를 높게 평가하는데, 센고쿠는 흰수염을 세상을 멸할 힘을 가졌다고 평가하며 흰수염은 센고쿠를 지장이라며 추켜 세워줍니다. 서로가 작전과 전술을 통해 주거니 받거니 공방을 이어가는 모습을 통해 갓밸리에서도 이 둘은 작전 참모의 역할로서 서로를 상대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갓밸리에 대한 전투를 정상결전을 통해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센고쿠는 록스 해적단을 맞아 유인작전을 사용합니다. 이 섬의 이름은 갓밸리. 여기서 밸리는 계곡 또는 골짜기라는 뜻으로 해석되는데, 해군은 록스 해적단을 포위하기 쉬운 골짜기로 유인합니다. 그 유인작전의 근거로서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은 센고쿠의 유인작전에 걸려들지 않으며 센고쿠 스스로 좀 촌스러웠나 라는 대사를 통해 이것은 옛날 방식으로서 사용했던 전략이었음을 간접적으로 알려줍니다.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은 갓밸리에서 당한 유인작전을 두 번씩이나 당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시 삼십팔 년 전 록스 해적단은 센고쿠의 유인작전에 걸려듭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마도 흰수염은 이 당시에도 유인작전을 눈치챘을 것이지만 애초에 록스 해적단은 돈벌이 하나만을 위해 모여든 집단으로서 단합되지 않았으며 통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인작전에 성공한 센고쿠는 바로 다음 작전으로 해적들을 분열시키게 되는데 거짓 정보 이간질을 통해 해적들을 찢어놓은 데 성공합니다. 이것은 정상결전에서 자신의 산하 해적단인 스쿼드에게 대검으로 명치를 찔리며 치명상을 입게 되는 장면을 통해 알 수 있는데,
衰えてねえな、戦国。見事に引っかき回してくれやがって。
이렇게 두 번째 작전도 성공하면서 혼란스러운 적들을 격파하기 위해 병력을 총동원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센고쿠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 같았지만 센고쿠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는데, 정상결전에서는 스쿼드의 과거를 이용하여 분열시키는데 성공하지만 갓밸리에서는 적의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오히려 강점을 살려준 꼴이 되었을 것입니다. 애초에 록스 해적단은 돈벌이만을 위한 목적으로 모인 해적단이었으며 모두 개인 플레이 성향이 강했던 것. 해적들의 개인 피지컬을 극복하지 못한 결과 해군은 불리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게 거프를 포함한 해군들은 모두가 죽음에 직면했을 즈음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등장하게 되는데, 여기서 뜬금없이 로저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 예상하지 못한 등장의 근거로서 록스 해적단을 생각하던 거프의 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사건은 꼭 우리 예상을 벗어나지 라는 대사를 통해 그 당시 갓밸리에서 예상을 벗어나는 일이 일어났으며, 그것은 바로 위험한 순간 로저가 등장하여 거프와 손을 잡고 록스를 무찌르는 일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로저가 왜 갓밸리에 나타났는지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적의 적은 동료라는 이유로 로저는 거프와 손을 잡고 록스를 공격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록스를 막아내었지만 천룡인을 지켜버리며 거프는 로저와 손을 잡았다는 이유로 본인 입으로 말하기를 꺼려하게 되죠. 그리고 이 사건은 은폐되고 조작됩니다. 마치 알라바스타 왕국에서 크로코다일을 쓰러뜨린 사람은 루피이지만 그 모든 공을 스모커가 차지한 것처럼 말이죠. 즉 록스를 쓰러뜨린 사람은 로저라고 볼 수 있으며 거프가 해군의 영웅이 되어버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갓밸리 스토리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록스는 라프텔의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 천룡인을 습격하고 그곳에 있던 거프와 센고쿠가 이끄는 해군과 충돌, 록스 해적단에 밀리던 해군은 로저의 등장으로 상황이 역전되고 록스 해적단은 괴멸됩니다.
그리고 로저는 빅맘의 포네그리프와 정보를 빼앗고 거프는 해군의 영웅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갓밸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저기 퍼즐 조각처럼 흩어져 있는 떡밥 조각들을 조합해 스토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혹시 스토리 전개를 예측하는 구간에서 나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재미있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쏘쿨한 분석 유튜버 테스였습니다.